안녕하세요. 쉬운요리 영이지쿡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소고기 미역국을 끓여 보겠습니다. 미역은 어, 철분, 칼슘, 요오드 등이 풍부하여서 예로부터 산모에게 먹게 했습니다. 또한 생일 때 미역국을 먹는 것은 낳아준 부모를 생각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미역국은 보양식입니다. 오늘은 소고기 이백 그램 하고요. 미역 이십 그램, 간장, 참기름, 마늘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마른 미역 이십 그램을 봉지에 넣고 부스러뜨립니다. 아, 부스러뜨린 미역을 미지근한 물에 이삼십 분 불립니다. 불린 미역은 깨끗이 두세 번 씻습니다. 아, 시중에서 자른 미역 사려고 했더니 백오십 퍼센트가 비싸서 제가 쉽게 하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물 일, 일 리터쯤을 끓입니다. 끓인 물에 고기를 넣고 일, 이 분 데칩니다. 그래야 핏물과 기름기를 뺄 수가 있습니다. 미솔. 데친 고기를 물을 쭉 빼고 참기름 한 큰술과 마늘 한 큰술, 또 국간장 세 큰술을 넣고 달달 볶습니다. 그래야 어, 고기에 간이 배서 너무 맛이 있습니다. 감칠맛이 나는 겁니다. 아, 또 하나의 꿀팁인데요. 어, 미역국에는 파를 넣으면 절대 안 됩니다. 맛이 싹 달아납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어, 미역을 넣습니다. 미역을 넣고 또 달달 볶습니다. 뭐 미역 넣고 달달 볶다가 이제 볶아지면 물 일 점 오 리터를 넣고 중간 불에서 끓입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또 불을 약한 불에서, 어, 약 삼십 분 동안 더 끓입니다. 그래야 양지에서, 어, 고기 깊은 맛이 우러나는 것입니다.
간을 보시고 싱거우면 어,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 한 큰술을 넣습니다. 아니면 싫으시면 소금 조금 넣어도 됩니다. 아, 소고기 미역국이 맛있게 끓여졌습니다. 저는 조금 짜게 먹는 편이라서 멸치 액젓 한 스푼을 넣었습니다. 각자의 입맛에 맞게 해 드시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